여보세요? 예, 왜 안, 안 오세요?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시작하니까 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앞쪽부터 앉아주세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청년 여러분과 함께, 청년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의 청년들의 그 삶 안에서 다져왔던 그 모든 것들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천칠 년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청하면서 우리 청년 발대식에 여러분도 마음을 모아주시고 앞으로의 용현동 안에서의 청년들의 삶이 언제나 주님과 함께 하기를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 기원하고 주님께 마음을 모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지금부터 말씀의 전례가 시작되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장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제가 큰 소리로 부르짖습니다. 자비를 베푸시어 제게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아라 하신 당신을 제가 생각합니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아들이 빵을 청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생선을 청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이제 어, 늘상 만나고 또 뭐 물론 다 각자의 자리가 있지만 이렇게 어, 시작을 하기 위해서 함께 모이는 것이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여러분 앞에 선포된 복음 말씀은 우리가 지난 청년 피정 때 주제 선포로 삼았던 바로 그 말씀을 선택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청년의 삶을 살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느님 아버지께 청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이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그, 그 시간을 우리가 쭉 지내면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이 찾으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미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라고 제시해 주었고, 지금 이제 새롭게 이천칠 년을 시작하는 이즈음에서 다시금 되돌아보면 상당히 많은 변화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성가대에서는 자체적인 성가 발표도 있었고, 그죠? 그리고 여러 단체마다 고유한 특성을 가지면서 나름대로 내실을 기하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우리 청년들이 이제 힘을 받는구나, 스스로 뭔가를 해보겠다는 의욕이 생겼구나, 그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사목적으로 제가, 제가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음식, 음, 오늘 복음대로 하면 여러분들이 빵을 달라고 청하고 생선을 달라고 청할 때 맛있는 빵과 생선을 제가 줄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저를 볼 때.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 더 좋은 것, 하느님이 주시는 더 좋은 것들을 여러분 스스로 찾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이천칠 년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어, 우리가 이렇게 처음 한자리를 시작을 했고, 이제 앞으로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느님께 정말로 좋은 것을 달라고 스스로 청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단지 그냥 제가 뭐 상황이 없으니까 안 되니까 빵 주세요, 생선 주세요, 어린아이처럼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쩌면 더 본질적인 것, 내가 빵을 만들 수 있고 생선을 잡을 수 있고, 네, 그런 내가 하고 싶은 어떤 욕구를, 어쩌면 갈증을, 어쩌면 하나님께 대한 열망을 달라고 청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냥 다 해주세요, 저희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 모습보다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안에 이렇게 매달리는 그런 신앙의 삶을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년회장 박원주 클라라입니다. 아, 어, 이렇게 어, 저희 용현동 청년들이 다 모이는 자리가 생겨서 너무 기쁘고요. 음, 이런 자리 마련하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저희 공동체 안에서 여러 단체가 있지만 어, 하나 되기보다는 그냥 각자의 단체 활동에 이렇게 전념하느라 서로 돌아볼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음, 청년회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출범식을 하면서 이천칠 년부터는 어, 정말 공동체라는 말이 무엇인지 실감 날 수 있도록 어, 저희 전례단, 성가대, 그리고 주일학교, 초등부, 중고등부, 주일학교 모든 선생님들이 한마음이 돼서 저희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청년 전례단부터 저희가 이제 인사하면서 소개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성가대 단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저희 청년 성가대는 이름이 일단 유빌라테 청년 성가대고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유빌라테는 라틴어로 기뻐 찬양하나, 찬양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희 청년 성가대가 성가를 부르면서 아무 생각 없이 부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하나 되는 시간에서 어, 너무 기뻐서 날뛰면서 찬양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유빌라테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천오 년도 가을에 이제 여덟 명, 아홉 명으로부터 시작했고요. 현재 지금 단장 이 대까지 해서 제가 이 대 단장이고 약 열아홉 명 정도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성가대는 일단 노래만으로 먹고 사는 단체이기 때문에요. 일단 다른 거 없이 노래를 한번 불러드리기 위해서 여러와 같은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하소서 주 하느님, 온 맘 다하여 듣겠나이다. 성령 하느님이여 평화 내려주소서. 듣겠나이다.
말씀하소서 주 하느님, 온 맘 다하여 듣겠나이다.
청년들을 보면서 저도 이제 그 우리 용현동 본당이 정말 어, 활기차게 또 새롭게 이렇게 어, 발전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걸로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의 앞날에 그 하나님의 은총이 에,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우철 베드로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 상태 총무님을 소개합니다.
어, 앞으로 그 각 단체들이 함께 어, 잘 뭉쳐서 좀 더 신앙 안에서 더 큰 성장하기를 정말 진심으로 기원하고, 저도 부족하지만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함께하는 그 혼자 꾸는 꿈은 꿈으로 끝날 수 있지만 함께하는 꿈은 현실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늘 함께하시고 그 신앙 안에서 더 큰 성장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부 그 청, 고, 중고등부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하고는 오늘 처음 이렇게 대면을 하는데 참 좋은 시간을 지금 제가 이렇게 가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 여러분들과 함께 아, 지속적으로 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 성가대 시작했을 때는 굉장히 실수도 많고 어색했었는데 지금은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 쳐줄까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아까 예, 자리에 안 계셨던 청년 전래단장님.
그대로 읽을게요. <laughs> 네. 저희가요, 요번에 저희 전래단이 여태껏 이제 성가대가 작년에 이제 출범하면서 이름을 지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름이 없어갖고 저희도 이번에 이번 참에 이름을 한번 지어봤어요. 그래갖고 저희는 디모테오라고 청년 전래단 이름을 지었는데, 이 디모테오라는 뜻은 하느님을 찬양하는 자라는 뜻으로서요. 저희가 이제 미사의 독서와 해설을 하면서 그 전래 복서, 전래 봉사를 하면서 하느님께 찬양하고 봉사하자는 뜻으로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요. 저희 지금 인원은 처음 이제 이천칠 년 일월 달에 저희가 단장을 맡고 한 여덟 명 이 정도였었는데, 저희 또 저희 전래단 모든 식구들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한 열네 명 정도로 많이 늘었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저희는 미사 전에 미사, 미사 준비하고요. 저희 그 전래 단원들끼리 그 일주일간에 있었던 일들을 이렇게 친목 도모를 하기 위해서 생활 나눔 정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님을 같이 만나서 술 한잔 같이 먹고, 네. 그리고 앞으로는, 어, 저희가 이제 저희 내실만 다지는 게 아니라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이제 이렇게 정해서 한 두 달에 한 번이나 아니면 여유가 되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라도 이렇게 가서 뭐 장애인 복지시설이나 뭐 양로원, 고아원 이런 데 가서 활동을 이렇게 일 년 동안 잘 해서 앞으로 용현동 성당에서 없어서는 안 될 디모테오 전래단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용현동 성당의 아주 귀여운 꼬마 아이들을 어, 앞에서 이끌어주시는 어린이부 주일학교 교감 선생님을 앞으로 모실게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린이부 주일학교 교감 이상희 교사입니다. 아, 저희, 저희 그 아주 급만남으로 해서요. 저희 급조로 간단하게 댄스를 하나 준비했거든요. 네. 했는데요. 다는 하지 않고요. 앞, 앞부분에 약간만 하겠습니다. 네. 아, 다 못했어요. 저희 오늘 늦게 모이는 바람에. 네, 선생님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용현동 성당 어린이부 교사이고요. 출범식을 통해서 다린이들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저희 단체는 매주 토요일 댄스도 얼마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신이 차는지. 네, 저희 단체는 매주 토요일 세 시 삼십 분에 미사를 하고요. 네 시 삼십 분에 교리를 하고 있습니다. 열정과 젊음을 가진 청년 교사 여섯 명과요. 지금 얼마 투입되진 않았지만 같이 시작하게 된 자모교사들은, 자모교사들과 같이, 어, 열심히 어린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출범식 이후에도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다음은 자 우리 멋진 중고등부 자 청소년부 주일학교 교감 선생님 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소년부 주일학교 교감을 맡고 있는 최철 요셉입니다. 네, 앞서 여러 단체 여러분들 참 많은 걸 준비하셨는데 저희는 그냥 딱히 준비는 안 했고요. 그냥 간단하게 저희 청소년부 주일학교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용현동 본당 청소년부 주일학교는요, 육십 명 정도의 아이들과 함께 매주 일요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여러 학생들로 하여금 청소년기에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팔을 맡고 있는 교무 김율리아, 율리아 선생님 계시고요.
네, 현재 경력 오 년차로 화려하게 빛나시는 박재현 대철 베드로 선생님과 윤문선 유스티나 선생님 계십니다. 예, 또 이에 질 수 없는 이루리 마리아 선생님 사 년 차십니다. 그리고 지금 공교롭게도 참석하지 못하신 김보나 선생님도 계신데 동일하게 사 년 차 되시겠고요. 예, 이에 질 수 없는 파릇파릇한 스무 살 새싹들 저희 박건재 고르디오. 예, 잘생겼다. 그 다음 박나은 필립 보네리, 그 다음에 최병록 스테파노, 아 그리고 참석하시지 못한 김혜린 수산나, 그 다음 신나래 아가페 선생님이 계십니다. 저희 이렇게 총 열한 명의 교사회가 저희 청소년부 주일학교를 이루고 있고요. 여러 단체분들도 저희 주일학교 잘 곱게 봐주시고요. 여러 단체장님도 귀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희가 그리고 또 제가 사적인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처음으로 교감을 하게 되는 거라서 제가 이런 공적인 자리에 좀 제가 말도 잘 못하고 이렇게 부끄러움이 참 많아가지고 잘 못할 텐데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저희 교사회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일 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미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 일어서.